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좋은 품종으로 일요일 인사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육질 좋은 산반 중투 두 촉입니다. 두 번째, 종자목으로 송정 세 촉. 세 번째, 청정월입니다. 홍화 세 촉. 네 번째, 입변입니다. 입변의 서반의 산반 세 촉. 마지막으로 서반 중투 네 촉 소개합니다. 육질 좋은 산반 중투 두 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 폭은 영 점 칠 이상 나옵니다. 확대해서 산반 무늬 보면서 전체적인 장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육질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후육질의 육질을 가졌습니다. 산반 무늬, 매력적인 산반 무늬 끝까지 차고 나온 거 확인해 주시고요. 전진 쪽 무늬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쪽은 뒷대입니다. 뒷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간의 잎장 하나에 이렇게 약간의 상처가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어, 이 정도 후육질에 이 정도 무늬 같으면 종자목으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난초입니다. 육질 좋은 산반 중투 두 촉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종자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육질 좋은 산반 중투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신화를 아주 잘 올리고 있습니다. 전진 쪽입니다. 뿌리 전체 길이 개수 좋습니다. 약간의 탄화 현상은 있는데 물러진 뿌리는 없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 모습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난초는 송정입니다. 명명품 송정세촉 이십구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폭은 영 점 육 이상 나옵니다. 송정 가장 뒷대 쪽에 이렇게 잎장에 상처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전진 쪽으로는 아주 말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종자목으로 하시기에 충분한 작입니다. 송정 전체적인 장모습과 건강상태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세촉으로 이십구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장 하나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뒷대 쪽입니다. 뒷대 쪽 이렇게 상처 있는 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진 쪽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세촉 구매하셔서 상처 있는 쪽은 분촉하셔서 종자목으로 쓰시고 앞에 걸 다시 분촉하셔서 어, 역시 종자목으로 따로 관리하셔도 충분한 난초입니다. 송정세촉 이십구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뒷대 쪽 뿌리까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자마는 달리지 않았습니다. 송정 전체적인 뿌리 모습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홍화로 유명한 명명품 청정월 세촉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폭은 영 점 오 이상 나옵니다. 이렇게 잎의 무늬까지 매력적인 난초 청정월 귀한 종자 여러분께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세촉의 작모습, 전체적인 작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잎의 무늬까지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으로도 충분히 즐기시고 예쁜 홍화 꽃으로도 즐기시는 청정월 세촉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청정월 세촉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진 쪽 그리고 가장 뒷대 뿌리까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개수 좋습니다. 어, 약간의 탄화 현상이 느껴지지만 물러진 뿌리 없습니다. 개수 좋고 길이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충분한 난초 청정월 세촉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난초는 입변입니다. 입변 서반에 이렇게 서반에 삼반 무늬가 삼반 무늬가 있는 게 특징인 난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어, 이 폭은 영 점 칠 이상 나옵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이한 종자입니다. 입변에 이렇게 서반에 그리고 삼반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잘 들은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장모습 그리고 무늬 한 번 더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삼반 무늬 끝에 이렇게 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삼반 무늬 쪽으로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삼반 무늬 어, 확인해 주시고요. 서반 무늬 역시 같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엽성 좋은 거 확인 한 번 더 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자성 좋은 난초입니다. 서반, 서반의 삼반, 입변의 서반의 삼반, 세촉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입변에 서반의 삼반인 난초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진적으로 이렇게 자마를 달았습니다. 뿌리 개수 그리고 길이 좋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 뿌리 그리고 자마 올라오는 모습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난초는 서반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화려한 서반중투 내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폭은 영 점 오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뒷대 쪽 입장 탄 거 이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입하기 전에 꼭 확인해 주시고요. 어미촉과 전진촉 아주 좋습니다. 서반 중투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나왔습니다. 색감도 어, 지금 보시는 것보다 더 황색에 가까운 색감입니다. 예쁘게 잘 나온 난초 서반 중투 내촉 십팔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승부하셔서 키워보셔도 충분한 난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서반중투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진 쪽으로 자마 달았습니다. 뿌리 개수 길이 좋네요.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뿌리 전체적인 모습 한 번 더 소개해드리면서 서반중투 십팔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